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리니지W의 반가운 소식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 내용은 신규 월드 어레인 서버의 오픈 소식이고요. 자, 두 번째는 리니지W의 첫 번째 에피소드 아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신규 월드 어레인 서버의 오픈 소식입니다. 아, 데몬 서버가 출시되고 두 달 만에 나오는 신서버인 것 같은데요. 우선 오피셜 내용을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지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저녁 여덟 시에 나온 공지고요. 안내, 신규 월드 어레인 오픈 일정 사전 안내. 안녕하세요, 리니지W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리니지W 첫 번째 에피소드 아덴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아덴 에피소드를 즐겨주실 고객님들을 위해 새로운 월드 오픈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신규 월드 어레인의 오픈 일정을 사전 안내 드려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신규 월드 어레인 오픈 일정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십팔 시, 그러니까 저녁 여섯 시에 오픈합니다. 자, 총 서버는 열두 개가 오픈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전 신규 서버 오픈할 때는 하루 전에 오픈 소식을 전달했었는데 이번 신규 월드 어레인 같은 경우는 이례적으로 일주일 전에 공지를 먼저 했습니다. 아마도 각종 매체를 통한 마케팅도 동시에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그동안 타이밍이 늦어가지고 시작하지 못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 것 같고요. 일주일 전부터 공지가 나온 만큼 오픈 때 늦지 마시고 시작과 동시에 달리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내용은 리니지W의 첫 번째 에피소드인 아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거대함의 끝에서 위대함의 시작이란 슬로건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나온 내용은 현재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신 이 한 장의 포스터가 전부입니다. 아마도 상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전날 씨엠 아지트를 통해 공개할 것으로 보이고요. 우선 이월 이십삼일 업데이트는 확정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나와있는 정보와 저희 예상들로 내용을 한번 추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덴이라고 하면 신규 대륙입니다. 리니지 세계관 내에서 가장 큰 대륙이고요. 현재 글루디오 던전, 개미굴 던전, 용의 계곡 던전 등 사냥터의 종류가 적어서 진짜 많은 유저분들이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거대한 아덴 대륙이 등장하면서 사냥에 대한 갈증을 어느 정도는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전에 나왔던 영상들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렉터 commentary에 나왔던 영상을 제가 좀 편집을 해봤는데요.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내용들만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업데이트는 아덴입니다. 일단 아덴 업데이트를 예고하고 있죠. 아덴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리니지 월드에서 가장 규모가 큰 메인급 영지입니다. 아덴 영지 확장을 통해 레벨업의 갈증을 느끼고 있을 유저분들께 새로운 성장의 기회와 더 큰 보상을 제공해드리고자 한다. 지금 굉장히 사냥터가 좁아가지고 불편한데 이걸 좀 해소해주겠다, 뭐 이런 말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완전히 확실하게 신규 던전이 한 게 나오는데 바로 아덴성 지하 감옥이 나옵니다. 아덴성 지하에 있는 감옥인데 바로 이제 뭐 글루디오 던전이라든지 개미굴처럼 그냥 바로 던전으로 좀 추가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고, 좀 사냥터를 해소해 줄 수 있는 기본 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지역으로 메아리 절벽, 설산 지역으로 보이는 정찰대의 고원. 자, 다음은 이제 빛과 그림자의 숲이라고 약간 숲 지역에 신규 맵이 아마 추가될 것 같고요. 물론 바로바로 추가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마지막은 거인의 협곡인데 조금은 지역 이름처럼 거인들이 등장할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가 지금까지 공개되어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리니지W 이전의 최신작이라고 할 수 있는 리니지 투엠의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유월 신규 영지 아덴을 추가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 신규 영지 아덴 추가, 아덴 신규 지역 공개, 아덴성 마을 나르세로스, 그리고 뭐 거울의 숲, 격전의 평원, 망각의 평원, 고요한 분지 이런 지역들이 추가가 됐고 보스도 추가가 됐습니다. 뭐 망각의 거울이라든지 뭐 란도르 같은 보스가 또 추가가 됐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신규 아이템 추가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이 됐는데 아마도 리니지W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아덴성 마을이 추가되고 신규 지역이 추가되고 각종 보스가 추가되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지역이 업데이트가 되는 게 아니라 한 달 후에 또 새로운 지역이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아덴 영지 신규 지역 업데이트라 그래서 뭐 국립묘지라든지 이렇게 신규 지역이 추가로 업데이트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아마도 리니지W도 처음에 기본적인 맵을 업데이트를 하고 추후에 계속적으로 이제 아덴 영지를 더 업데이트해가는 식으로 아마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의 내용을 전부 살펴봤는데요. 저도 리니지를 오래 했던 유저이기 때문에 예전에 했던 던전이나 필드가 빨리 추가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표는 리니지엠의 지역표입니다. 던전 중에 에바왕국 던전이라고 있죠. 이 수던이라고 불리는 곳이었는데요. 여기는 몬스터들이 전부 다 물속성이라서 스톤 샷을 쓰는 요정분들이 정말 기대하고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마법사이기 때문에 엘모어 지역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엘모어를 쫙 모아서 파톰으로 조지던 그 쾌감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아덴 영지가 업데이트가 되는 만큼 빠르게 예전에 인기가 많았던 지역들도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저녁 여섯 시 신규 월드 어레인 서버 오픈 잊지 마시고요. 별튜브의 공격 영상과 함께 재밌고 건강한 리니지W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